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요즘에 종교적인 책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죠. 한국의 기독교회가 크게 발전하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성경들은 물론이요, 많은 종류의 기독교 책들과 종교 서적들이 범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국어로 된 종교 책들이 너무 적어서 아쉬워했었던 때도 있었지만은 요즘은 오히려 그 반대 현상이 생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책들이 많아서 어떤 것이 참된 글들인지 잘 가려서 읽기가 어려운 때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저희 생애의 빛에서는 살아남는 이들이라는 월간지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살아남는 이들. 가정과 건강과 신앙, 이 세 가지에 대한 주옥 같은 기사들이 매달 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타락한 사회 속에서 우리 가정은 어떻게 아름답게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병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그 어느 때보다도 혼돈한 현대 종교 사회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살아남는 이들 월간지는 그저 한갓 교양지가 아닙니다. 종교적인 인포메이션을 전달하는 잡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삶의 참된 진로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고안된 월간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의 빛을 비추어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마련된 월간지입니다. 여러분, 저희 월간지들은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호는 예, 최근에 나온 것으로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 것인가, 구원의 그 성경이 설명하는 차근차근한 그런 이제 그 계단들을 잘 아주 실제적으로 설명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보면 이 가운데 건강에 대한 기사도 있고 또한 가정에 대한 기사가, 기사가 또 있습니다. 여기 이제 건강에 대한 기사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가정의 이 부모와 자녀 문제, 또 부부 사이의 문제, 이런 어떻게 하면 또 가정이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인 생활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문제들이 주옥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성경에 있는 비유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매일 실제적인 생활에서 예수님의 비유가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을 이제 신앙적으로 설명하면서 또한 그 가운데 여러 가지의 이제 건강 문제와 또한 이제 가정 문제가 이 가운데 수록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스크린에 있는 저희 전화번호로 일팔칠칠 칠공사 일공공사 천사번으로 전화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일 년 동안 무료로 저희가 보내드릴 마음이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예수님의 이제 생애에 대해서 참 예수님의 생애가 정말 어떠했는지, 특별히 예수님의 그 마지막 그 십자가에서 마지막 그 몇 시간 동안 어떻게 시간을 보내셨는지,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정말 어떤 일이 겟세마네 동산과 십자가에서 있었는지를 설명한 또 아주 참 좋은 그런 특별 아, 이제 그 특집 여기에 있는 것을 여러분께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큰 감동을 드릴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이 성경에 있는 예언들을 우리가 현대적인 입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 여러분, 현대 이 사건들과 성경 예언은 얼마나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시여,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스크린에 있는 그 전화번호를 보시고 이제 낮에 저희 사무실에 주중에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전화해서 여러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중요한 신앙지가 여러분의 생애의 빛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세상의 책들이 범람합니다. 그러나 진리를 가진 참된 경건하고 참신한 그런 책들은 드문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을 주문하십시오. 이 월간지를 주문해서 여러분 생활 가운데 큰 빛이 되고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